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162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꿈을 꾸신 분이 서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 살펴봅니다. 1161회차였죠. 2번, 12번, 34번, 24번, 20번, 42번, 보너스가 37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 이럴 수가 없었네요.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출연한 번호에 맞는 그런 예제목을 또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댓글 보면서 꿈 내용 쭉 한번 살펴봅니다. 좀 간단한 꿈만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뭐 한 수씩은 다 있습니다. 우리 수선아님, 어제 꿈, 큰 빌딩이 내 거라고 좋아하는 꿈요. 고수님들 부탁드려요 하셨네요. 큰 빌딩. 큰 빌딩이 몇 번이 있나요? 우리 꿈과 숫자님이 큰 빌딩 딱 두 수 주셨습니다. 20번 출연했네요. 우리 꿈과 숫자님은 간단하게 요점 이렇게 두세 수씩 주는데 그 중에서 출연할 확률 상당히 높습니다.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쭉 뜨국 있는 꿈입니다. 아들이랑 차에 있다가 둘 다 잠이 들었나 봐요. 아들이 우는 소리에 깨고 보니 13시 6분이었고 왜 우냐고 물어보니 시험을 쳐야 하는데 잠이 들어 한 과목 시험을 못 친다고 하네요. 이런 꿈입니다. 우리 무궁무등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20번이 있었고요. 20번이 있었고 42번이 있습니다. 42번이 있네요. 꿈과 숫자님도 딱 두 수 주셨는데 역시 20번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포인트를 딱 찾아서 이렇게 해주십니다. 천등소리님 꿈입니다. 진꿈, 프로필이 12월 26일이고요. 요서 이제 12번이 벌써 출연했네요. 저수지 맑은 물을 시동생과 같이 걸어감 저수지 시동생 번호 있나요? 하셨습니다. 저수지 20번. 이 맑은 물 이런 건 좋은 겁니다. 저수지 20번과 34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저수지가 맑은 물이었나 봐요. 시동생 역시 12번 있었고요. 아, 여기서 세 수가 물에 출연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수지, 물, 맑은 물 이런 것이 역시 좋은 꿈 같습니다.
꿈과 숫자님 역시 세수 주셨는데 저수지 20번 깔끔하게 있습니다. 시동생은 12번이네요. 대단하죠. 우리 꿈과 숫자님이 이렇게 딱딱 주는 몇 수씩 어느 날 이렇게 우리 꿈과 숫자님께서 주시는 요 몇 수만 딱딱 추려서 조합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우리 수선아님 거입니다. 꿈을 올렸는데 없어졌네요. 이런 일 처음인데, 아까 그 스팸함에 제가 몇 개 꺼냈는데 우리 수선아님 꿈은 없었나요? 가끔씩 이제 꿈이 현실하고 조금씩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스팸함으로 가끔씩 넣을 때가 있는데 이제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요 근래 들어서는 많지 않던데 아마 수선아님 꿈이 또 갑자기 어디로 <laughs> 사라지셨나 봐요. 가끔씩 그럴 때가 있습니다. 스팸함이 있을 때도 있고 스팸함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꿈을 올리는데 없어지셨다고. 딸 꿈인데요. 원빈 배우가 딸한테 자기 옷이라며 주더랍니다. 넘블링블링하고 빛이 나오는 옷인데 원빈 얼굴도 빛이 나 보였다고요. 그런 꿈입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빛나다 37번 있습니다. 빛나다 37번. 역시 여긴 37번만 있네요. 신재근님 꿈입니다. 비행기표 2장. 비행기표 목적지가 인천공항. 간단합니다. 꿈 좀 깁니다. 42번 있습니다. 분급 42번 깔끔합니다. 역시 우리 꿈과 숫자님, 야, 꿈과 숫자님 숫자 주시는 것만 이렇게 조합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제가 참고로. 뜨고 있는 꿈입니다. 요즘 주차별로 똥꿈 관련 꿈을 꾸네요. 어젯밤입니다. 간단하게 올릴게요. 똥이 마려워 사람들 시선을 피하고자 등을 돌린 상태에서 똥을 씻어요. 하지만 하지를 벗은 기억은 없고 하위는 벗겨진 상태로 느껴져요. 혹시 잡초 제거하는 꿈이란 거위, 새 두 마리 꿈수도 좀 부탁드릴게요 하셨습니다. 무궁무등님께서 풀이해 주셨습니다. 42번 있습니다. 2번, 거위가 2번과 42번이 있네요. 그리고 천비전님께서 풀이해 주셨는데 역시 거위는 2번이네요. 날다도 2번입니다. 꿈과 숫자님 42번하고 등이 34번 깔끔하게 있네요. 우리 꿈과 숫자님이 이렇게 뽑아주시는 번호 한 모아서 한번 이렇게 코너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길조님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1월 첫 꿈, 욕실 바닥인 것 같고 가로로 누워있는 언니 등이 보이고 제가 오른손에는 물 흐르는 호스를 잡고 왼손에는 언니 등에 때를 밀어줍니다. 생생한 꿈이라 고선님들 풀이 잘 부탁드립니다 하셨습니다. 무금무든님께서 언니 20번이 있고요. 물호스 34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우리 꿈과 숫자님 등 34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챔비전님 꿈입니다. 첫 번째 꿈 전기장판 사러 마트 가는 꿈, 두 번째 꿈 마늘밥 먹고 신문지에 구토하는 꿈. 감사합니다. 깔끔합니다. 챔비전님. 자, 봅니다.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몇 개만 풀어봤네요. 자, 이번에 저는 1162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많이 꾸시고 꿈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저는 우리 꿈과 숫자님 글을 한번 모아서 소스넷 특번호 7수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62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많이 꾸시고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1162회차 꿈풀이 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